적 상황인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녹취록이 나와도 대통령이 꿈쩍도 안 하고 돌 맞겠다 이러고 그래서 이제 백 명 중에 오십팔 명이 아까 돌을 던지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어, 어, 윤재관 의원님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 새로운 탄핵 사유가 계속 나오고 있, 있는 거 이거 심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약간 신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음. 신상. <laughs> 탄핵 사유의 신상.
<laughs> 예, 예. 그 매장 진열 때 어, 잘 예쁘게 진열, 진열할 틈이 없어요.
예. 예.
계속 신제품이 나오니까.
예. 예. 탄핵의 신제품.
어, 예, 그걸 이제 지금 매장에 진열하시려고 조국혁신당이 노력하신다고 아까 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어, 국민들 여론이 그 정도가 가는 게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
예. 예. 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대통령 사과도 뭐 나중에 우리 후반부에 얘기를 하겠지만 뭐 그, 그게 또 영향을 미칠 텐데요.
음. 음. 목요 예, 예, 예. 음.
어쨌든 웬만해서는 이게 이 흐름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예. 그럼 이제 우리가 보수가 어떻게 판단하는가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두 달 동안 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명품백, 뭐 도이치모터스 이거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두 달 사이에 너무 많은 내용이 나와서.
그러니까요. 네. 약간 레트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보면 어, 처음에 이제 문자, 텔레그램, 카톡 뭐 내용이 있냐 없냐, 캡처가 있냐 이걸로 시작을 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공천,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문제로 시작을 했는데 여론조작 나왔죠. 불법 선거사무소 나왔죠. 거기에다가 공짜로 뭐 정치자금법 위반한 사례들이
네.
그렇죠.
나오고 있죠.
예.
거기다가 김영선 의원 뭐 세비반띵 나왔죠. 어, 그리고 급기야 이제 대통령 목소리까지 나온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진짜 대통령 김건희의 목소리는 어디 있는 거냐. 그걸 빨리 예, 기자들이 찾아서 보도해라.
네, 그거 또 하나만 남았죠.
이제 이런 <laughs> 국민적 요구를 기자들이 <laughs> 받고 있는.
국정농단한 농단을 하는 김건희의 직접적인 육성.
네, 그걸
네.
그거 하나만 남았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인 건데 지금까지 나온 것도 대단히 충격적인 겁니다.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서 이런 대통령은 없지 않았나요?
어, 뭐 이런 대통령이 없었죠.
네.
예, 이런 대통령이 없었고, 그 말씀하셨던 대로 그, 그동안 한 것도 한 건데 저는 이후에 나올 게 뭐냐가 굉장히, 어, 궁금한데, 어, 그게 이제 나와서, 어, 국민 앞에 이 실체를 드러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어, 진짜 이런 대통령이 없었네?
음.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할 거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어, 이건 이제 제 감입니다.
음.
어, 제가 감이 좋아요.
네.
<laughs> 조선 제일 감.
<laughs> 네.
<laughs> 자, <laughs> 감이 좋은데 생각해 보면은 그, 어, 김진태 지사, 그 충, 예, 김진태 지사 공천 그 받을 때 충성 맹세 및 대통령 숙면 방해 사건이 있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강원지사? 예. 예. 음. <laughs> 예.
<laughs> 주무시는데 이제 여사가 가가지고 네가 할래 내가 할래.
예. 네가 할래, 할래, 내가 할래.
<laughs> 네네네.
<laughs> 대통령 숙면 방해 사건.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음성으로 나온 건 아니고 어, 뉴스토마토 기사로만 뜬 겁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음성으로 어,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김건희 여사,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음성은 네가 할래 내가 할래가 나오지는 않을 테고, 김건희 여사가 이게 나온 이유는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씨한테 얘기를 했으니까 나왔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뭐 그런 류의 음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네.
예. 아니면 창원산단. 근데 창원산단은 지난번에 이제 장윤선 어, 정치 전문 기자님께서 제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어, 창원산단 얘기 하셨을 때 제가 창원산단 문제는 아직 국정농단은 아니고 시정농단 정도 되는 것 같다.
음. 음. 네, 네. 예. 음. 음. 예, 예, 예.
<laughs> 왜냐하면 그 기밀 문서라고 하는 게 창원시 문서예요.
음.
그리고 사실은 그 국토부 실사단 내려왔을 때 그 명태균 씨가 안내했다고 했잖아요.
음.
저는 그거 보면서 아니 김건희 여사 통하면 되는데 왜 자기가 안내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 창원 산단이 결정이 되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개입한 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거나 하면 그건 정말 폭발력이 클 것이다.
예, 예. 네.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 와 진짜 이런 대통령 없고 이런 정부가 없- 없구나 이렇게 정말로 생각하기 시작할 거고, 그러면 뭐 국면이 완- 더 이제 더 심각하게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 음흠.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조선 제일 감의 예측이 맞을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그 조선 제일 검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 검이 날카롭던가요?
예, 예. 그러니까.
안 날카롭잖아요.
예.
저도 비슷합니다.
감도?
<laughs> 검도 <laughs> 맞았다 틀렸다.
<laughs> 아.
아니,
<laughs> 예.
네네.
다른 건 모르겠지만, 예,
<laughs> 개그맨이야.
아, 하나라도 맞으면 좋겠습니다.
개그맨이라니까요. 교장, 교장 선생님 아니야.
<laughs>
예.
<laughs> 직업 바꿔야 돼. 교장 선생님이 아니야.
어,
개그맨이야.
네.
그 학교 흥하든지 망하든지 둘 중에 하나야.
<laughs>